스승님, 요즘 아무것도 감동되지 않습니다. 좋은 걸 봐도, 누가 잘 돼도 마음이 무덤덤합니다. 감동이 사라졌다면 복도 그 자리를 잠시 떠난 것이다. 감동이 복과 연결되어 있나요? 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감동할 줄 아는 마음에 깃든다. 감동 없는 마음엔 복이 머무르지 못한다. 그럼 복이 많다는 건 감정이 풍부하다는 뜻인가요? 감동이 잦은 사람은 삶을 깊이 느끼는 사람이다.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삶은 반드시 복으로 응답한다. 그럼 감동을 다시 느끼려면 무엇부터 해야 하나요? 감동은 더 많은 것에서 오지 않는다. 멈춤 속에서 작은 것에 집중할 때 깨어난다. 햇살 한 줌, 새소리 하나, 한마디의 따뜻한 말, 그 안에 감동이 숨어 있다. 예전엔 사소한 일에도 눈물이 날 만큼 감사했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메말랐을까요? 그대가 너무 바쁘게 살아왔기 때문이다. 마음이 숨 쉴 틈이 없었구나. 그럼 오늘은 일을 줄이고 조용히 숨을 쉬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감사해 보겠습니다. 그 순간부터 그대의 마음에 복이 머물 것이다. 복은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감동할 줄 아는 그 마음에 깃든다. 감동이 돌아오면 복도 돌아옵니다.